안녕하세요, 지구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공개 랜덤 박스 영상 올릴 건데 가격은 일단 저는 무조건 등기고요. 등기비 포함해서 13,000원입니다. 원가는 운미포 2예요. 남준 폴라 10장, 남준 폴라 10장, 총 폴라 20장 들어가요. 정국이 포카 한 세트 들어가요. 세트의 장수가 2장씩 줄어들었는데 그거는 발주비가 인상돼서 그렇습니다. 태영이 포카 한 세트, 하트 태영이 포카 한 세트, 태영이 포카 총 2세트 들어가요. 석진이 은하수 포카 2세트 들어가요. 지민이 단면 포카 총 1세트 들어가요. 남준이 정국이 포카 한 세트 들어가요. 석진이 포카 10장, 석진이 포카 두 번째 거 10장 총 2세트 들어가요. 아미스 출처 태양, 태태양 한 세트 들어가요. 제출처 어느 날 정국 2세트 들어가요. 제출처 호석임 요정인지 포카 한 세트 들어가요. 제출처 추리닝 석진 초점 한 세트 들어가요. 제출처 윤기 포카 한 세트 들어가요. 제출처 태영이 램스 석진, 호석이 <laughs> 동성 들어가요. 그리고 준생님 출처 지민 2장, 정국 2장, 윤기 2장, 태영 2장, 석진 2장, 국민 2장, <laughs> 국민 2장, 호석 2장, 지민 2장, 남준 2장 이렇게 들어가요. 준생님 출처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박지민 꾹꾹 깎아건 한 세트 들어가요. 이렇게 구성 영상이었고요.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이 세트 그대로는 한 세트밖에 안 남았어요. 왜냐하면 아까 그 하트 세트 보시면 얘네가 조금밖에 안 남아서 재고가 진짜 없어요. 둘이 합쳐서 이만큼밖에 없어서 아마 이거 제작하고도 한 세트, 태태양도 없고 그래서 만들고도 한 세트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